중소벤처기업부와 삼성 등 대기업이 함께 추진하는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공장 사업에 참여한 기업들의 만족도가 90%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가 중기부와 삼성이 함께 추진한 스마트공장 사업 참여기업 200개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인데요. 중소기업들은 맞춤형 자동화 시스템 구축에 큰 만족도를 보인 것으로 조사됐고 스마트 공장 도입 이후 매출과 고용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기업중앙회가 중소벤처기업부와 삼성이 함께 추진한 2021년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공장 사업 참여기업 202개사를 대상으로 실시한 의견조사 결과 중소기업의 91.1%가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2018년 86.2%에서 2019년 86.4%, 2020년 88.7%에 이어 매년 상승한 것으로 매우 만족한다는 응답은 52%, 만족한다는 응답은 39.1%였습니다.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이란 중소벤처기업부가 대기업, 공공기관과 함께 중소기업의 스마트 공장 구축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대기업 공공기관이 중소기업과 함께 스마트 공장을 구축할 경우 중기부가 구축 비용의 30%를 지원하고 주관기관도 30% 이상을 지원해 중소기업이 40%만 부담해 스마트 공장을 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민간 중심의 대중소기업 간 상생형 스마트 공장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이 가지고 있는 제조 혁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우리 중소기업과 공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스마트 제조 혁신이 그에 있어서 일조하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 성장하는 기반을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중소기업들은 만족하는 이유에 대해 45%가 맞춤형 자동화 시스템 구축을, 30.6%는 제조 현장 혁신을, 22.5%는 삼성 멘토의 밀착 지원을 꼽았습니다. 아울러 삼성은 200명의 전담 멘토가 각 현장에 3명씩 상주하면서 6에서 8주간 과제 발굴부터 실행까지 현장 혁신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만족도는 86.6%로 조사돼 지난 2019년 82.9%, 2020년 84.4% 등 3년 연속 상승했습니다. 스마트 공장을 통해 구축한 솔루션에 대한 만족도는 83.7%, 조직 구성원들의 활용도는 69.3%로 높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고 만족하는 이유로는 생산 현장 솔루션 적용 효과 높음이 41.4%, 생산 현장 모니터링 수월 24.9%, 근로자 근무 환경 개선 16% 순이었습니다.
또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 참여 기업의 18.8%는 매출이 평균 37억 1천만 원 상승했고 참여 기업의 18.3%는 고용 인력이 평균 3.5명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는데 이는 생산성 증가, 수주 확대, 품질 향상, 스마트 공장 전문 인력 신규 채용에 따라 매출과 고용 인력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끝으로 중소기업의 제조 경쟁력 확보를 위해 스마트 공장이 필요하다는 응답은 93.6%에 달했고 특히 중소기업의 95.5%는 정부의 스마트 공장 지원이 지속적으로 확대돼야 한다고 응답했으며 지원이 확대돼야 하는 이유로는 지속적인 제조 혁신을 위한 고도화 필요 91.2%, 대중소기업 간 상생협력 분위기 지속 60.6%, 안전한 일터 구축 32.6% 등이었습니다. 한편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을 통해 지난 2018년부터 4년간 3,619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이 이루어졌으며 올해는 삼성 등 33개 주관기관에서 약 1,000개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